액션! 진선미를 사랑하고 협동을 사랑하는 바보나라의 바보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십이 인 조직, 외부 육 인 조직, 내부 육 인 조직. 오, 이렇게 열두 명이서 이쪽을 봐, 찍어주시죠. 이렇게 치킨집, 떡볶이집, 닭발집, 그 다음에 뭐 김치만두, 돈가스 이런 분식집 개념의 이런 것들을 열두 명이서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진짜 선의의 그런 홍익정신과 협동정신을 가지신 분들이 열두 명이서 모여, 모여서 하자라고 영상을 올린 지 일주일 만에 외부 육임 조직이 입금까지 완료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외부 육임 조직과 내부 육임 조직의 그, 고, 그런 그 공시성과 투명성과 사업성의 타당성을 위해서 이렇게 확실히 투자 계약서를 작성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보나라 상생 투자 계약서의 원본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세상, 더불어 사는 세상을 위하여 누구누구누구는 바보나라와 상생 투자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본인은 매월 삼십만 원씩 총, 총 육 개월분 백팔십만 원을 투자합니다. 매월 정산되는 순수익의 내부 육임 조직은 육십 퍼센트, 외부 육임 조직은 십오 퍼센트의 수당을 정산받습니다. 십이 인 조직 구성원은 프로젝트 진행 중이나 종료 후 투자금을 반환 청구할 수 없습니다. 사 번 프로젝트 기간 이천십팔 년 시월 십오일부터 이천십구 년 사월 십오일 총 육 개월간입니다. 오 번 바보나라의 프로젝트 투자, 투자자는 누적 기록되어 향후에라도 바보나라가 성장하여 수익 발생 시 초기 투자자가 만약에 손실을 입더라도 그 손, 손실금을 소급 적용해가지고 바로 손실금 전액을 보전해드립니다. 바보나라 국민 모두가 다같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신나라 팔천원 본점 십이 인 조직 프로젝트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보도사, 바보나라 대표 바보도사 조영진 인. 그 다음에 밑에는요, 바보나라 누구누구 사인, 이렇게 하면은 계약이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바보나라 십이 인 조직에 참여해주신 분들이 외국에 계신 분들도 되게 많아서요. 이거는 카톡으로 이렇게 이미지 서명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투자 계약서가 있어야만 우리도 확실하고 또 여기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나중에 뭐 법적으로나 아니면은 양심적으로나 아니면은 형식적으로 안정감을 가지시라고 봅니다. 저희 바보나라는요, 이쪽을 비춰봐 주시죠. 그냥 그 몇 사람이서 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 아닙니다. 지금 전 세계 십칠여 개국에서 구백구십삼 분이나 바보나라에 모여서 의견과 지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익을 내가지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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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부자가 되고 싶어요, 뭐 명품 사고 싶어요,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요. 진짜 모두를 포, 포용하고 모두에게 그 안락한 그런 일자리와 그 다음에 안락한 그런 그 놀자리, 놀이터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바보나라는요, 어떻게 보면은 되게 바보스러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앞으로의 시대는요, 그 약간 바보 같은 사람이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산다. 대지야구라는 말이 있잖아요. 큰 지혜를 가진 사람은 약간 바보 같다. <laughs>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다 같이 잘 먹고 잘 사는. 이쪽을, 이쪽을 비춰봐 주시죠. 지금 진천 해피랜드에 항아리 지금 열두 개가 가 있는데요. 벌써 오늘도 여섯 개가 추가될 겁니다. 끝내주죠. 그 다음에 그 예산 도자기에서 이 총, 총 거기서 엄청난 양의 도자기를 구입해가지고 또 많이 이렇게 확보를 해놓을 거예요. 도자기 이런 항아리에다가 슬로우푸드, 그 다음에 뭐 야관문이나 뭐 환기, 뭐 약초를 토, 약초를 이용한 그런 바보나라의 치킨이나 뭐 그 밖에 음식물들. 바보나라의 음식을 먹으면 건강하다. 바보나라의 음식을 먹으면 우리 주변을 보살피는 그런 행위를 하는 것이다라는 그런 컨셉과 그런 브랜드 이미지가 반드시 확립되리라고 봅니다. 왜냐면요, 바보나라는 이렇게 투자 계약서도 공개하듯이 이 우리가 진행되고 있는 모든 것들을 구십구 퍼센트를 여러분들한테 공개하고요. 또 어떤 의사결정에서 많은 분들이 다 같이 그 자기의 의견을 내가지고 가장 좋은 선택, 착오 없는 선택을 진행하기 때문에 바보나라는 성장이 아주 무궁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런 바보나라에 오셔가지고요, 같이 합류하고 싶으신 분은 여기로 오시면 돼요. 경기도 성남시 신흥동에 우리의 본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바보도사의 직통전화번호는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입니다. 자, 우리는 이 지구에 올 때요, 그, 그거를 반드시 알아야 돼요. 자기가 모은 것을 가져가는 게 아니고요, 자기가 베푼 것을 가지고 떠나간답니다. 여러분, 바보나라에 오셔서 자신의 재능과 자신의 열정과 자신의 꿈을 많은 사람들한테 베풀어 가지고요, 우리 같이 아름답고 행복한 그런 세상 만들어가요. 그리고 외부 육임 조직에 참여해주신 진짜 아주 감사하신 분들이고요. 또 내부 육임 조직에 참여하실 분들, 열심히 일해서 돈 벌고 싶으신 분들, 땀 흘린 만큼 돈을 벌어서 자기 가정과 또 자기 자신의 성장을 이루고 싶으신 분들은요, 바보나라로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협동하는 자만이 앞으로 성장합니다. 바보나라로 오세요. 협동하는 사람들의 모임, 바보나라로 놀러 오세요. 짜발!